사진 등호 게티 이미지뱅크. 연초부터 기업공개, IPO 시장에서 흥행 기록이 이어지며 연휴 이후 공모주 청약 일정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다. 연휴 직후 네 개 기업이 청약을 진행하는 가운데 삼월에는 올해 상반기 공모주 시장 대어로 꼽히는 SK바이오사이언스 청약이 예정되어 있다. 십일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설 연휴가 끝난 십오일부터 오로스테크놀로지, 유일에너테크, 씨이랩 등 세 개사의 공모 청약이 동시에 진행된다. 십육일부터는 뷰노의 청약이 예정되어 있다. 오로스테크놀로지는 반도체 집적회로의 주요 재료인 웨이퍼, 웨이퍼, 의 정렬 상태를 측정하는 오버레이, 오버레이 장비 전문 업체다. 독자적인 구조로 기존 장비 대비 절반의 면적으로 정밀한 측정이 가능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대부분 해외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는 계측 장비 업계에서 유일하게 기술 국산화 및 양산에 성공했다는 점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다. 지난 구일까지 진행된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도 천이백육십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 신청 대부분이 공모가 희망범위 상단을 초과하며 최상단인 이만 천 원의 공모가를 확정했다. 씨이랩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영상분석 기업으로 대용량 데이터의 처리 및 가공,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주요 고객사는 케이티, 국방과학연구소 등 민간과 공공 영역을 포괄하고 있다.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 천삼백칠십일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 마찬가지로 신청 물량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공모가 희망 범위 상단인 삼만 천 원을 초과한 가격을 써냈다. 이에 따라 기존 공모밴드를 초과한 삼만 오천 원의 공모가를 확정했다. 상장 주관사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관계자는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 대부분이 초고속 대용량 데이터의 처리, 가공, 분석 솔루션 및 플랫폼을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다. 유일에너테크는 이차전지 조립 공정에 사용되는 전문 설비를 국내외 글로벌 배터리 회사에 공급하고 있다. 지난 구일까지 진행된 수요 예측에서 경쟁률 천사백이십칠, 육십구 대 일을 기록했으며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공모가 희망범위 상단 이상에 집중되며 일만 육천 원의 공모가를 확정했다. 십육일 청약 예정인 뷰노는 인공지능 의료기기 기업으로 의료 분야의 데이터를 분석해 진단과 치료, 예후 예측을 아우르는 의료인공지능 솔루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 현재까지 상용화에 성공한 솔루션은 여덟 개가량이다. 공모 예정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구천오백 원으로 공모 주식수는 백팔십만 주이다. 공모 예정 금액은 이백칠십억 원에서 삼백오십일억 원이다. 아직 수요 예측을 거치지 않은 기업으로는 디지털 헬스 기업인 라이프시맨틱스, 신소재 기업인 나노씨엠에스 등이 있다. 각각 오는 이십삼에서 이십사일, 이십오에서 이십육일 일반 청약이 예정되어 있다. 삼월에는 일 분기 대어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공모 일정이 진행될 예정이다. 빠른 속도로 상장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수요 예측에 이어 삼월 중 유가증권 시장의 상장이 예정되어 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희망 공모가 범위는 주당 사만 구천에서 육만 오천 원으로 상단 기준 예상 몸값은 약 사조 구천칠백이십오억 원이다.